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어, 이월달 말띠분들 운세가 보려고 합니다. 말띠분들도 이월달 정말 많이 큰 행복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그리스 신화타로는 이월달 말띠분들 어떻게 말하나 보겠습니다. 어, 조언으로 이월달 말띠분들 어떤 조언이 필요할까요? 보겠습니다. 아로마 인사이드 카드는 내적 외적 차크라는 어떤 사인이 나올까요? 한 장 보겠습니다. 오쇼젠으로 명상 보겠습니다. 명상. 이월달 말띠분들 명상. 자, 힐링. 어, 이월달 어떤 힐링의 컬러가 어, 말띠분들한테 나올지 보았습니다. 어, 소울의 메시지. 이월달 말띠분들 소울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자, 보, 자 보겠습니다. 어, 그리스 신화타로는 이월달 말띠분들 어떻게 말하나요? 보겠습니다. 아, Nine Wands가 나왔죠. Nine Wands. 어, 이월달 말띠분들은 이제, 어, 그, 바쁠 것 같아요. 바쁘고 어떤 그 어려운 역경에 처해도 어, 극적으로 어, 도와주는 사람을 만나는 거죠. 우리가 어, 이월달엔 바쁘고, 어, 원래 이 카드가 이제 이 배가 요 절벽 사이로 통과하게 돼 있거든요. 그, 그러면은 그 절벽이 닫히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극적으로 도움으로 구사일생해서 이제 그 이월달에 마무리는 잘 될 걸로 보입니다. 자, 조언 보겠습니다. 조언. 어, 조언은 이제 교류하라. 천칭의 금성이 나왔죠. 어, 그 적을 두지 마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주변 사람들한테 웃는 얼굴에 침 못 뱉잖아요. 인사 잘하고 이래도 어, 그 사랑받잖아요. 웃는 얼굴에 침 못 뱉으니까 주변 사람들하고 어, 잘 지내라. 이렇게 인사 잘하라. 어, 이렇게 봐드릴게요. 아로마 인사이드 카드 내적 외적 차크라 보겠습니다. 아, 용기가 나왔죠. 용기가 나와서 어, 이거는 어, 지구를 들고 있죠. 이 소녀가. 이 지구가 얼마나 무겁겠어요. 차크라는 삼 차크라죠. 태양층, 어, 소화기 계통이죠. 위, 대장, 찬물, 밀가루, 짜고 맵고 기름진 거 많이 피하시고 소화 잘 되는 걸 드셔야겠죠. 어, 내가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이거 지구를 들고 있잖아. 소녀도 용기를 내서 지구를 들고 있고 지금 힘들 수도 있는데 용기 내야 될 일이 내가 어떤 게 있을까 주변을 한번 잘 살펴보세요. 명상 한번 보겠습니다. 명상. 아, 명상도 awakening, 각성하라가 나왔죠. 이 안에 작은 부처님이 있죠. 각성하라는 내 자신이 어떻게 해야 될지 내 자신의 어, 이거는 내 자신만 알고 있지 않을까. 어떤 주의할 점, 어, 조심할 거, 고칠 거. 우리가 뭐 알고는 있지만 그렇게 타성에 젖어가지고 잘 안 되잖아요. 나의 버릇, 아집 이런 게 잘 안 되지만 어, 잘 어떻게 해보는 어, 새해니까 이제 토끼 해가 왔으니까 어떤 변화를 주면 어떨까 보입니다. 컬러 보겠습니다. 힐링의 컬러. 아, 어, 깊은 컬러가 나왔죠. 주황, 이거는 정말 결실이 있고 즐거움 있는 컬러죠. 이런 의상이나 소품, 립스틱이나 뭐 이런 어, 그 많잖아요. 그런 머그컵 같은 걸로 힐링해 보시면 어떨까. 어떤 획득, 결실 있는 컬러가 나왔습니다. 소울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아, 소울의 메시지는 believe, 믿으세요가 나왔죠. 믿으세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신을 무한 신뢰하세요. 자신을 무한 신뢰하세요. 믿는 만큼 나의 존재가 단단해집니다. 나왔어요. 어, 그렇죠. 나 자신을 믿고 잘 될 거다 응원하고, 어, 그런 걸로 이제 도전장을 내밀고 어떤 목표를 세우고 믿고 걸어가면 어, 되겠죠. 자, 보겠습니다. 이월달 말띠분들 보겠습니다. Nine Wands가 나왔죠. 우리가 다 살아가는데 역경이 있죠. 어떤 역경이 와도 다 도와주는 신이 있고 수호천사가 있어서 어떤 역경을 잘 헤쳐나갈 이월달로 보입니다. 조언은 교류하라. 이제 어, 이건 어, 친하게 지내는 거죠. 이제 조언도 어떻든 친하 어, 가, 가볍게 이제 만나는 게 되거든요. 이건 교류하라. 핑크빛으로 그렇게 막 어, 심각하게 무게를 두고 만나는 게 아니라 가, 잠깐 이제 가볍게 만나는 사이일 수도 있어요. 이, 이 카드가. 그래서 균형과 밸런스를 맞추는 거죠. 조언이기 때문에 균형과 밸런스를 잘 맞추고 어, 잘 인사 잘하고 지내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또 그 내적 외적 차크라는 삼 차크라, 뭐 소화기 계통이고, 어, 용기를 내라. 어떤 우리가 용기 낼 일이 많아요. 자존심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만 용기를 내보시는 이월 달로 봐드릴게요. 그리고 각성하라. 각성하라는 나 자신이 뭐, 어, 새로 고칠 거, 조심할 거, 움직일 거, 어, 변화할 걸, 어떤 새로운 뭐, 금, 새로운 계획, 뭐 이런 창조, 뭐 그런 게 있지 않을까요? 컬러는 정말 어, 결, 즐거운 컬러, 오렌지 컬러가 나왔죠. 이런 획득 있는 컬러로 음식물, 의상, 소품으로 힐링해 보시면 어떨까요? 어, believe 나와서 나를 믿, 믿으라잖아. 자신을 무한 신뢰하세요. 믿는 만큼 나의 존재가 단단해집니다. 그렇죠. 너무 부정적인 생각에 이 나이에 뭐 하겠어. 어, 내가 뭐 할 수 있을까 이러지 마시고, 아, 도전장, 용기가 나왔잖아요. 아까 용기가 나왔기 때문에 용기 내시고 도전장을 내밀고 한 걸음씩 가다 보면, 어, 시, 하, 뒤돌아보면 어느 날 어떤 그 결실이 있지 않을까 보입니다. 이월달 말띠분들 봐드렸습니다. 이월달 행복하시고, 어, 건강하시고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